통합당 비대위 갈등 갈수록 태산조해진 김선동 등 과도한 요구 비판 당선자 여든네 명 정치 금치산자 될 판. 백석 넘는 정당이 문외인가 일각선 비대위 대신 자강론 주장 김병준 비대위도 소득 없이 끝나. 패배원인 점검. 당선자 숙의 먼저 김종인 비대위 뜨긴 뜰까. 이십 대 총선 정진석 비대위처럼 정국이 추인 과정서 무산 가능성도. 김종인 전 미래통합당 총괄 선대위원장이 지난 이십이일 오후 서울 종로구에 위치한 자택으로 들어가고 있다. 연합뉴스 임기도 특정하지 않고 당대표의 정권을 요구한 김종인 비상 대책위원장 추대 문제를 놓고 미래통합당의 내홍이 깊어가고 있다. 비민주적이라는 비판의 수준을 넘어 식민통치라는 감정 섞인 발언이 쏟아지는 등 반응이 격해지자 당내 의결 과정에서 비대위 출범 자체가 좌초할 수 있다는 우려마저 나온다. 삼선에 성공한 조해진 당선자, 경남 밀양, 의령, 함안, 창녕는 이십삼일 입장문을 내어 비대위를 도입하는 것은 당이 개혁할 의지도 열정도 비전과 역량도 없다고 자백하는 것이라며 당이 자주적 역량이 없어서 식민 통치를 자청하는 것과 같다고 반발했다. 조 당선자는 이날 오전 라디오 프로그램에 출연해 정권을 요구한 김종인 전 총괄선거 대책위원장을 겨냥해 여든네 명의 당선인을 정치적 금치산자들이라고 스스로 선언하도록 하는 것이라고 거세게 비판하기도 했다. 김선동 의원도 이날 페이스북에 몇 번 해보았으니 훈장님 모셔다 학생들이 회초리 맞는 방식보다는 스스로 반성하고 변화하려고 노력해야 제대로 된 쇄신이 된다는 생각이라며 백석이 넘는 정당이 문외가 아니라면 스스로 사심만 버리면 국민도 지켜봐 주실 것이라고 강조했다. 선거 직후 김종인 비대위를 옹호했던 홍준표 전 자유한국당 대표도 전날 아무리 당이 망가졌기로 선의 기한 없는 무제한 권한을 달라고 하는 것은 당을 너무 얕보는 처사라고 꼬집은 바 있다. 전날 비박, 그네, 계 의원들의 만찬 자리에서도 당 내부에서 중심을 잡아야 한다는 의견이 나온 것으로 전해졌다. 김종인 비대위에 반대하는 흐름에는 비대위 자체를 반대하는 자강파와 비대위에는 찬성, 하되 김종인 체제에 과도한 권한이 실리는 것을 반대하는 반김종인파가 섞여 있다. 비대위 자체를 반대하는 쪽은 비상지도부 체제로는 당의 쇄신과 혁신을 만들어낼 수 없다고 주장한다. 한 재선 의원은 한겨레 지난 김병준 비대위 때도 다양한 쇄신 의견을 내놨지만 다음 지도부가 아무것도 수용하지 않아 현실화된 게 없다.
패배 원인을 먼저 수기하고 이십일 대 국회 당선자들로부터 어떤 비전을 가져야 하는지 먼저 논의해야 한다고 말했다. 반면 통합당 소속 이십일 대 총선 재선 당선자 열다섯 명은 이날 국회에서 수습책을 논의하고 더 이상의 분란은 안 된다며 김종인 비대위 전환 결정을 존중하겠다고 했다. 다만 무기한 정권 비대위에는 난색을 표했다. 모임에 참석한 김성원 대변인은 기자들과 만나 그런 것, 정권 요구와 비대위 기한은 지금 논의할 상황이 아니다. 하루빨리 비대위 체제로 전환해 당 체질을 바꿔야 한다는 의견이 다수였다고 전했다. 이들은 오는 이십팔 일 당선인 총회를 열어달라고 공식 제안하기도 했다. 이런 당내 기류 때문에 최고위가 김종인 비대위를 밀어붙이더라도 전국위원회에서 부결될 수 있다는 관측도 나온다. 사 년 전 이십 대 총선 패배 뒤엔 당시 신임 원내대표였던 정진석 의원을 비대위원장으로 추인하는 과정에서 상임전국위원회의 의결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아 비대위 출범이 무산된 바 있다. 통합당 관계자는 당시엔 친박들이 인사에 반발하며 보이콧을 주도했지만 지금은 다양한 이해관계가 얽혀 결과를 예측하긴 어렵다면서도 부결 가능성이 충분하다고 말했다. 김 전 위원장도 이런 당내 기류를 의식한 듯 비대위원장 측에 별 관심 없다며 진즉 거리두기에 나섰다. 그는 이날 밤 귀갓길에 기자들과 만나 심재철 대표 권한대행을 만났느냐는 질문에 그런 거에 별 관심 없다. 심 대행은 내가 안 만났다고 말했다. 그는 이어 재선 모임에서 여러 우려가 제기됐다는 질문에 대해서도 뭐가 어렵다는 것이냐며 나는 그런 것과 관계가 없다고 말했다. 김민아 이주빈 기자 민어 하니 점 씨오 점 케이알 레츠 블락에즈 와이.